유메코를 어떤 여배우가 연기하더라도 하마베 미나미를 넘어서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그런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비주얼은 케이팝 걸그룹 같은데 춤을 너무 못 추는 몸치라는 그 갯모에라고 해야 하나? 제작진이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이 망작 드라마는 철저하게 이 유메코의 씹덕스러운 매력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 제가 이 드라마 제작진이라면 그렇게 판단할 것 같습니다. 시즌 1이 망작으로 나와버린 이상 그 길로 가야 해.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2025년 5월 15일 공개 넷플릭스 시리즈 카케구루이 베팅입니다. 카케구루이라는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한 미국 드라마입니다. 원작 만화는 일본에서 애니메이션 실사 드라마로 제작되었고 드라마의 극장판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극장에 개봉도 했습니다. 일본 드라마 카케구루이도 현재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고요. 저는 애니는 안 보고 원작 만화랑 일본 드라마를 봤는데요. 전체 내용을 다 본 건 아니고요. 한 중간 정도 분량까지 보다가 하차했습니다. 재미없어서 하차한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보다가 중간에 그만둔 작품들이 많아요. 워낙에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다 보니까 어지간히 몰입되는 작품이 아니면 끝까지 다 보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재미는 있었습니다. 일본 만화 중에서 도박 장르의 재미있는 작품들이 많죠. 도박묵시록 카이지가 가장 유명하고 그 외에 도박마 바쿠, 라이어 게임 등등 여러 작품들이 있습니다. 유명한 도박 만화들은 대부분 남자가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카케구루이는 여자가 주인공입니다. 심지어 고등학생이고 도박이 벌어지는 배경이 학교야. 굉장히 독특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 학교입니다. 학생들이 일상적으로 도박을 하면서 도박으로 딴 수익을 기준으로 순위가 매겨지고 특정 순위 아래로 내려가면 가축으로 분류가 되면서 거의 노예 같은 학교 생활을 하게 됩니다. 절대 현실에 존재할 수가 없는 극단적인 설정의 학교이지만 사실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이 학교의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창작물에서 학교를 배경으로 진짜 극단적이고 자극적인 설정들이 많이 등장하지만 그런 작품들을 보면서 이 설정이 비현실적이라고 독자들이 굳이 트집을 잡지 않아요. 어차피 창작물이니까 설정이 좀 비현실적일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는 단순한 이유 때문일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이죠. 현실이 이런 창작물에 등장하는 지옥 같은 설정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 학교를 배경으로 저런다는 건 확실히 비현실적이긴 하지만 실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모습을 보면 그런 설정들 자체는 오히려 현실이 잘 반영된 것이 아니냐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현실에 대한 풍자물로서 보게 되는 경향이 강한 것 같고요. 아무튼 그런 학교를 배경으로 해서 자바미 유메코라는 이름의 주인공이 아주 화끈한 도박 승부를 벌이는 게 바로 이 카케구루이라는 작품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물론 도박 승부 자체의 재미도 중요하긴 하지만 주인공의 매력이 엄청 하드 캐리하는 작품입니다. 자바미 유메코는 정말 강렬한 개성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에요. 카케구루이는 도박 중독을 넘어서서 도박에 미쳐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표현이거든요. 주인공 유메코가 카케구루이 그 자체예요. 외모는 차분한 냉미녀 스타일인데 도박에 본격적으로 빠져들면 진짜 눈깔이 돌아가면서 정말 미친 사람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이 게임에 등장하는 도박에서 단순히 돈만 거는 게 아니라 신체 일부를 건다던가 도박을 하면서 거의 목숨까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도박에 미쳤다는 건 그런 극단적인 리스크의 상황조차 즐긴다는 거예요. 목숨 걸고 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나 고층 빌딩 파쿠르 그런 거 하는 사람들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 그냥 유메코는 광년이인데 중요한 건 엄청 예쁘다는 거죠. 진짜 학교 탑급 냉미녀의 비주얼로 저런 행동들을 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일거수일투족의 시선 집중, 홀린 듯이 쳐다볼 수밖에 없는 그런 마성의 매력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만화에서도 매력이 대단했지만 일본 실사 드라마에서 유메코 역을 하마베 미나미가 연기했어요. 연기도 좋았지만 특히 비주얼적으로 너무 완벽하게 이 캐릭터를 소화했습니다. 원래 하마베 미나미가 미녀 여배우로 정평이 나 있잖아요. 그런데 굳이 말하자면 청순계 미녀인데 하마베 미나미의 대표작인 너의 췌장을 보고 싶어라든가 사사차차 이런 작품들, 이런 영화들에서 보여준 모습이 하마베 미나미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이미지잖아요. 하지만 유메코는 전혀 그런 이미지의 캐릭터가 아니죠. 특히 도박에 미쳐있는 그 광기를 표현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하마베 미나미가 비주얼, 연기 모두 진짜 완벽하게 이걸 소화하더라고요. 유메코 역이 하마베 미나미의 또 다른 대표 캐릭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죠. 유메코라는 주인공 캐릭터가 이 작품의 핵심이기 때문에 실사 배우가 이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면 단지 그것만으로도 실사 작품이 볼만해지는 거거든요. 하마베 미나미가 정말 이 드라마의 재미와 완성도를 완벽하게 캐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외에도 다른 배우들이나 내용 각색 등 괜찮은 점들이 많은 드라마예요. 그리고 이제 이 작품이 넷플릭스에서 미국 드라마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까놓고 말하겠습니다. 이 미국 드라마는 망작입니다. 제목만 카케구루이지 거의 다른 작품이 되었고요. 아니 심지어 제목도 카케구루이가 아닙니다. 한국 넷플릭스에서는 카케구루이 베팅이라는 제목으로 공개가 되었지만 미국 원제는 그냥 벳이라는 제목입니다. 이거는 제가 근거 없이 멋대로 추론한 건데요. 원래는 카케구루이 단어가 포함된 제목이었는데 드라마를 완성하고 보니 카케구루이를 뺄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닌가라고 멋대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드라마를 다 보고 나니까 왜 카케구루이란 단어가 제목에 포함되지 않았는지 납득이 되는 거예요. 카케구루이는 도박에 미쳐있다는 의미로 이 작품의 주인공인 유메코를 지칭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미국판 유메코는 딱히 도박에 미쳐있는 것 같은 모습이 아니에요. 도박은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이야. 그 목적은 바로 복수. 도박보다는 복수에 미쳐있는 인간이에요. 그냥 흔해 빠진 복수물의 주인공인 겁니다. 제가 카케구루이 원작 만화의 전체 내용을 다는 모르기 때문에 혹시 원작에도 제가 안 본 뒷부분 내용에 이런 복수 스토리가 나왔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나무위키에서 자바미 유메코 문서에 복수라는 키워드를 검색하니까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네요. 이 복수에 관련된 내용은 원작에 없는 미국판 오리지널 스토리인 것 같아요. 이 복수 관련된 내용 때문에 심지어 이름까지 자바미 유메코가 아니라 카와모토 유메코라고 나옵니다. 실제 이름은 자바미가 맞는데 그 이름을 감춰야 해서 다른 이름을 쓰는 걸로 나와요. 그뿐 아니라 앞에서 말했듯 아예 원작과 다른 작품이라고 해야 할 정도로 원작과 비슷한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원작과 다르게 각색을 하는 건 좋은데 원작의 핵심이라고 해야 할 것들을 스토리에서 대부분 날려먹었어요. 가장 심각한 건 도박의 재미가 거의 없다는 거. 이런 도박 장르의 핵심이 주인공이 도박으로 다양한 게임을 하면서 정말 특출난 능력과 통찰력 그리고 상황에 대한 장악력을 보여줄 때의 그 카타르시스잖아요. 이 드라마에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원작에서도 유메코가 가축으로 떨어지는 내용이 나오긴 하지만 오히려 그 상황을 이용해서 새로운 반전 상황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미국판 드라마의 유메코는 중간부터 계속 지기만 하면서 여기서는 가축이 아니라 하우스 펫이라는 표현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유메코가 하우스 펫으로 떨어지는데 원작처럼 그 상황을 여유있게 이용하는 게 아니라 하우스 펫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냥 평범하게 아등바등하는 모습으로 나와요. 그런데 계속 지기만 하다가 마지막에 반전 한 방으로 부활하긴 하지만 그거야 뭐 너무 당연하고 뻔한 전개이고, 상황을 디테일하게 보면 유메코가 대단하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어거지인 느낌입니다. 뭔가 도박 장르의 주인공다운 특별한 능력을 보여주는 장면이 거의 없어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드라마는 망작이라고 단언할 수 있고요. 요즘 넷플릭스 드라마 6부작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 드라마는 10부작이에요. 물론 한 편 한 편 분량이 40분이 안 되는 비교적 짧은 분량이긴 한데요. 그래도 10부작이라는 긴 내용을 볼만한 가치가 있었느냐? 망작인데? 그런데 가치가 있었습니다. 바로 주인공이 유메코. 제가 방금 이 미국판 유메코가 도박 장르 주인공다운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이 미국판 유메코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망작 드라마를 다 보자마자 시즌2 빨리 내다 라고 외칠 정도였어요. 이유는 100% 유메코의 비주얼 때문에. 유메코를 연기한 배우가 미쿠 마티노, 뭐 사이트에 따라서는 한글 표기로 미쿠 마티뉴, 미쿠 마르티뉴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던데요. 일단 한국 넷플릭스에 등록된 표기대로 미쿠 마티노라고 하겠습니다. 이 배우에 대해 검색을 해보니까 일단 현재까지 나무위키에 문서는 없고요. 해외 사이트를 검색해보니 2004년생이고 캐나다 토론토 출생입니다. 프랑스계 캐나다인이라고 나오네요. 마티노라는 성은 확실히 프랑스 쪽인 것 같아요. 그런데 외모도 그렇고 이름이 미쿠인 걸 보면 일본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혼혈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고요. 이 드라마에서 일본어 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엄청 자연스러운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스티븐 연이 한국어 하는 느낌 정도? 아니 스티브 연보다는 꽈찌쭈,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이런 느낌. 모르겠어요. 실제로는 일본어 잘할 수도 있죠. 이 드라마만 보고 판단하기 어려운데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배우의 비주얼이, 이 유메코라는 캐릭터의 스타일링이 어지간해서는 엄청 예쁘게 소화하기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본판 카케구루이에서 하마베 미나미가 너무 예쁜 모습으로 나오지만 하마베 미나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은 아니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럼에도 극강의 비주얼을 보여준 게 하마베 미나미라는 배우의 대단한 점이겠죠. 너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확신까지 들어요. 유메코를 어떤 여배우가 연기하더라도 하마베 미나미를 넘어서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그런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르겠어요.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처음에는 야, 하마베 미나미에 필적한다 라는 느낌이었고 끝까지 다 보고 나서는 하마베 미나미를 넘어섰다고 생각했습니다. 말했듯이 내용은 개판이고 도박 장르 주인공으로서는 형편없는 캐릭터이지만 비주얼과 행동에서 나오는 매력이 정말 역대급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일본판 유메코와 스타일링이 미묘하게 다르거든요. 이 드라마는 미국 드라마이고 미국 하이틴 여자애들이 애초에 저런 스타일 자체를 거의 안 하잖아요. 앞머리 덮은 검은색 머리, 그리고 히메컷이 들어가 있고 미국판은 앞머리가 일본판보다 조금 짧게 눈썹 위로 살짝 올라왔고요. 히메컷도 그냥 일부만 잘라서 살짝 느낌만 냈습니다. 이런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교복, 날씬한 몸매를 극단적으로 부각시키는 스타일을 하고 나오거든요. 치마도 너무 짧고 상의도 타이트하고 일상생활이 아니라 K-팝 걸그룹 무대 의상 같은 느낌이에요. 그 효과가 확실히 있어서 진짜 무대 위에 걸그룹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비주얼적인 아우라가 나옵니다. 얼굴도 예쁘지만 특히 전신 모습 나올 때 지금 K-팝에서 이런 외모의 걸그룹 멤버가 있다? 인기 폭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드라마용 메이크업이 아니라 제대로 무대용 메이크업까지 하면 비주얼이 진짜 엄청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캐릭터가 말하는 거나 행동들, 원작처럼 도박에 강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유 있는 듯이 말하고 깔깔 소리내며 웃는 그 모습은 원작 캐릭터랑 비슷하게 그려지거든요. 그런데 원작 만화와 일본 드라마에서처럼 뭔가 미쳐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너무 매력있는 모습인 거예요. 여유있게 말하는 모습은 섹시하고 소리내서 깔깔 웃는 모습은 귀엽고, 특히 이 배우의 목소리가 대사를 하는 톤이 엄청 매력있게 들렸습니다. 거기에 몸치 기미까지 있어요. 이 드라마에서 유메코가 처음 패배할 때 이거는 뭐 도박도 아니고 그냥 승부인 것 같지만 펌프 대결을 하거든요. 몸을 움직이는 게 엉망인 거야. 그런데 그런 모습이 취한 게 아니고 너무 귀엽고 매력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비주얼은 케이팝 걸그룹 같은데 춤을 너무 못 추는 몸치라는 그 갯모에라고 해야 하나? 제작진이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이 망작 드라마는 철저하게 이 유메코의 씹덕스러운 매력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 제가 이 드라마 제작진이라면 그렇게 판단할 것 같습니다. 시즌 1이 망작으로 나와버린 이상 그 길로 가야 해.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히트한 드라마 중 하나인 웬즈데이. 이 드라마도 사실은 웬즈데이 아담스와 이니드 싱클레어의 씹덕 케미가 핵심이거든요. 미국판 카케구루이의 어쩌면 치명적인 결함이 바로 이거예요. 웬즈데이와 이니드 같은 씹덕 케미를 만들어줄 파트너가 없다. 일본판에서도 하마베 미나미가 연기한 자바미 유메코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모리카와 아오이가 연기한 사오토메 메아리라는 캐릭터가 있었죠. 이 씹덕 케미도 예술이었어요. 그런데 미국판에서는 메아리가 아니고 메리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전혀 케미를 기대할 만한 비주얼이 아니라서 메리뿐 아니고 주인공 유메코 제외하고는 모든 캐스팅이 거의 다 별로예요. 최종 보스인 학생회장 키라라, 일본판에서는 이케다 에라이자가 연기했죠. 이렇게 일본판은 하마베 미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모리카와 아오이, 이케다 에라이자 이런 미녀 여배우들이 여러 명 나와서 전체적으로 미의 밸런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미국판은 학생회장이 키라라는 이름인데 유메코를 제외하면 이 캐릭터가 그나마인데 그래도 조금 말싸한 느낌이 있고 그 외에는 뭐 제일 중요한 메리부터 해서 캐스팅이 다 별로예요. 넷플릭스 드라마의 PC 캐스팅, 이 작품도 여지없습니다. 주인공 유메코라도 제대로 캐스팅해준 게 뭔가 최소한의 양심은 있다는 느낌? 그 최소한의 양심보다 조금만 더 인심 써서 다른 캐릭터는 몰라도 메리라도 웬즈데이의 이니드 정도로 괜찮은 캐스팅을 했다면 유메코와 케미가 폭발하면서 지금보다 2배, 3배는 더 볼만한 드라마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내용이나 뭐 그런 것보다 주인공 제외한 캐스팅이 가장 아쉬운 드라마였습니다. 그래도 이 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무기, 미쿠 마티노의 유메코가 보여주는 씹덕미는 거의 뭐 최종병기 수준이에요. 오로지 그것만 가지고 이 드라마가 넷플릭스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시즌2, 시즌3 무탈하게 나올 수 있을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미국 드라마 카케구루이 베팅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